내가 중년이 되고 이제 노년으로 넘어가면서 취미생활을 무엇을 할까 하다가 학창 시절에 젊은 시절에 했던 거를 한번 다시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막연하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스타트가 컬러링 북 그것부터 시작하라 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지금. 이거 뭐 작품이랄 것도 없고요. 제가 이렇게 끄적끄적 된 것 중에 이제 맨 처음에 연필 연습으로 그리는 거. 잘 안 돼요.
와, 아니 이 정도면 훌륭한 것 같은데요?
잘 안 돼. 진짜 안 돼. <laughs> 진짜 안 돼.
우와.
그리고 이제 예전엔 제가 여러 인형 같은 거 짰었죠.
이것도 직접 만드신다고요?
네, 직접 만든 거예요. 원래 이제 그림을 그리기 전에 원래 손을 잘 움직이면 치매 안 걸린다 그래서 뜨개질을 시작을 했어요. 손뜨개를. 털실로요.
손재주가 좋으신가 봐요.
그러네요.
뭐 해갖고 이거 저기 이거 나갔어요. 이거 나갔어요. 손목.
어머.
터널 증후군.
터널 주고.
너무 열심히 하셨다.
그래, 집중을 하시나 보다.
끝장을 봐요. 끝장을 보여. 응.
어머나 많으시네, 작품이.
저거는 이제 냅킨 아트라 그래갖고 냅킨 이렇게 잘라서 붙이고 수채화로 이렇게 꽃하고 이렇게 해갖고.
저 그림이랑 글씨랑 다
네, 다 제 거예요.
아끼는 작품?
제가 제일 아끼고 애착이 가는 작품은 아무래도 제가 냅킨 아트를 처음 배우면서 제가 좋아하는 우리 동원군한테
우주 총동원 정동원.
네, 정동원 군의 팬클럽이 우주총동원이에요.
아, 그래 팬클럽이세요 지금?
네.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우리 동원이한테 <laughs> 주려고 행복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다고, 멀리 있는 게 아니고. 동원아, 내가 꼭 한번 하동 갈 거야. 우리 동원이 보러 꼭 가고 싶어. 사랑해.
아니 아직 직접 뵌 적은 아직 없으세요? 아, 그래요?
없죠. <laughs>
야.
어머, 쓰시는구나.
뭐 어머, 글씨도 잘 쓴다.
이 프로그램 체인지가 뭐예요?
캘리그라피.
바꾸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제 글씨체를 한번 바꿔보려고요. 제가 아주 기가 좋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프로그램도 좀 혹시 또 간판이 바뀌면은 저기 하지 않을까 해갖고.
네.
오, 기대된다.
이야.
야.
몸과 마음을 바꾸는.
홍여진의 몸과 마음을 바꾸는 지지.
우와. 어머, 세상에.
이야.
와, 이뻐.
야.
이야.